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에 대한 간략한 소개는 이미 마쳤습니다. 우리는 그 내용을 빠르게 복습한 다음 새로운 내용을 살펴봅니다. 수요 곡선을 해석하는 두 가지 다른 방법, 수요 곡선이 이동하는 방식, 소비자 잉여가 그것입니다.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요 곡선은 다양한 가격에 따른 수요량을 보여주는 함수입니다. 수요량, 이란 구매자가 특정 가격에 따라 구매 의지가 있고 구매할 능력이 되는 수량을 의미합니다. 조금 미스터리한 이야기인데 개별 시장 사례를 제시한 뒤 해당 시장의 수요 곡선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석유에 대한 수요 곡선의 개념을 설명하는 표로 몇몇 가상의 수치입니다. 유가가 배럴당 오십오 달러일 때 석유 수요량이 하루에 오백만 배럴이라고 가정해보겠습니다. 그보다 가격이 낮으면 석유 수요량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격이 배럴당 오 달러일 때 석유 수요량이 하루에 오천만 배럴이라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이 테이블을 다이어그램으로 차트로 바꿀 수 있습니다. 세로축에는 배럴당 원유 가격을 표시하고 가로축에는 석유 수요량을 표시합시다. 이제 세 점을 그래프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걸 선으로 연결해 봅시다. 이것이 바로 석유의 수요 곡선입니다. 석유의 수요 곡선은 각각의 가격에 따른 수요량을 보여줍니다. 가격이 배럴당 오십오 달러일 때 수요 곡선에서 읽을 수 있는 건 일일 석유 수요량이 오백만 배럴이라는 겁니다. 가격이 배럴당 이십 달러일 때 수요량은 더 늘어나 이 경우 일일 수요량이 이천오백만 배럴이 됩니다. 가격이 배럴당 오 달러일 때 일일 석유 수요량은 오천만 배럴입니다. 수요 곡선의 핵심은 우하향 곡선이라는 것입니다. 즉, 가격이 더 낮아지면 수요량이 더 많아집니다. 이것은 마땅히 매우 직관적입니다. 어떤 물건의 가격이 내려가면 그걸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그러나 몇 분 후에 그 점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학습 과정 전체에 걸쳐 수요 곡선을 다룰 것이므로 수요 곡선을 읽는 데 익숙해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 두 가지 다른 방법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인 수평적 방법은 제가 이미 보여드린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가격이 배럴당 오십오 달러일 때 수평적으로 수요 곡선까지 가로로 가서 아래로 읽으면 그 가격의 소비자들은 일일 오백만 배럴의 석유를 구매할 용의와 능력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격이 배럴당 오 달러일 때 소비자들은 일일 오천만 배럴의 석유를 구매할 용의와 능력이 있습니다. 수요 곡선을 읽는 두 번째 방법인 수직적 방법은 아래에서 시작하여 위로 올라갑니다. 구매자가 특정 단위의 석유에 대해 지불할 용의가 있는 최고 가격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가로축을 따라 수량을 선택하고 이 수량, 즉 오백만 배럴의 석유에 관해 묻습니다.
소비자가 지불할 용의가 있는 최고 금액은 얼마인가? 우리는 수요 곡선까지 수직으로 읽습니다. 우리가 오백만 배럴의 석유에 대해 알아낸 건 소비자들이 그 석유 배럴에 대해 최대 오십오 달러를 지불할 용의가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수량을 선택합니다. 이천오백만 배럴의 석유에 대해 소비자들은 그 배럴에 대해 최대 이십 달러를 지불할 용의가 있습니다. 수요 곡선의 수평 읽기와 수직 읽기는 모두 유용합니다. 어떤 문제의 경우 수평 읽기를 사용하여 문제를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른 문제의 경우 수직 읽기를 사용하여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수요 곡선을 읽는 두 가지 방법 모두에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강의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개념은 소비자 잉여입니다. 소비자 잉여는 소비자가 교환을 통해 얻는 이득입니다. 이는 소비자가 제시된 수량에 대해 지불할 용의가 있는 최고 가격과 소비자가 실제로 지불해야 하는 시장 가격 사이 격차입니다. 총 소비자 잉여는 모든 구매자의 소비자 잉여 총합입니다. 그래픽으로 볼 때 소비자 잉여는 수요 곡선 이하와 가격 이상의 면적으로 측정됩니다. 마찬가지로 그 말이 약간 신비롭고 좀 어색한 면이 있지만 도표를 사용하면 이것이 더욱 명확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것은 또한 수요 곡선을 수직으로 읽는 연습을 할 수 있는 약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럼 한번 살펴봅시다. 평소대로 수요 곡선부터 시작합시다. 자, 특정 수량을 선택합니다. 자, 기억하세요. 우리의 수직 읽기에서 그 수량에서 수요 곡선의 높이가 특정 석유 배럴에 대한 최고액의 지불 의사를 나타냅니다. 이 경우 제시된 석유 배럴에 대한 최고치의 지불 의사는 달러 팔십보다 약간 낮습니다. 이제 석유 일 배럴에 대한 가격이 배럴당 이십 달러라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최고치의 지불 의사는 팔십에 가깝고 실제 가격은 이십에 불과합니다. 즉, 이들은 팔십에 가까운 가치를 부여하는 것에 대해 이십을 지불하면 됩니다. 최고치의 지불 의사와 실제 가격 사이의 차이를 바로 소비자 잉여라고 부릅니다. 이 경우 소비자 잉여는 육십을 약간 밑돕니다. 우리는 이 녹색 면적으로 소비자 잉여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석유를 정말로 소중히 여기는 어느 특정한 사람의 소비자 잉여일 수 있는데, 그들은 석유의 가치를 팔십보다 약간 낮게 평가하고 그들은 단지 이십만 지불하면 되므로 그들의 소비자 잉여는 역시 약 육십입니다. 다른 소비자는 석유의 가치를 그다지 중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들에겐 석유의 수요 가치가 낮습니다. 조의 소비자 잉여는 말하자면 여기 아래에 있습니다. 모든 단위에 걸쳐 모든 소비자의 소비자 잉여를 합산하면 우리가 보시다시피 총 소비자 잉여는 수요 곡선 이하와 가격 이상의 면적입니다.
우리는 단지 재화의 모든 단위에 대한 모든 개인의 소비자 잉여를 합산하고 있을 뿐입니다. 사실 우리는 종종 소비자 잉여 측정을 원합니다. 선형 수요 곡선이 주어졌다면 이를 쉽게 정량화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기하학을 기억하신다면 삼각형 면적은 밑변의 이분의 일의 높이를 곱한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전체 삼각형 면적은 우선 팔십에서 이십을 뺀 값인 육십에 구십을 곱하고 이로 나누면 이천칠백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수치는 백만 단위므로 이십칠억 달러에 달할 겁니다. 이것이 이 석유 시장의 총 소비자 잉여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우리는 이 계산을 꽤 자주 사용할 테니 여러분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삼각형 면적 계산법을 상기하십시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만 아직 시장 수요를 완결짓지 못했기 때문에 다음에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요 증가 또는 감소의 원인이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수요 증가는 이 같은 모습이 됩니다. 수요 곡선의 외향 이동입니다. 수요의 감소는 그 반대로, 즉 수요 곡선의 내향 이동과 같은 형태로 나타냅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당장은 학습 링크를 살펴보십시오. 지금까지 우리가 다뤘던 학습 내용을 테스트하기 위한 몇 가지 질문이 있을 겁니다. 수요 곡선과 소비자 잉여를 읽는 방법이 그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자신을 테스트해보고 싶다면 연습 문제를 클릭하세요. 또는 이동할 준비가 되었으면 다음 비디오로 이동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